오이. 안녕하세요. 현도사입다 오늘은 어, 설날인데, 여기 지금 민우의 거리에 지금 설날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설날 행사하는 데를 한번 소개를 할까 합니다. 음. 저그 안에 그 설날 그 행사한다고 그물을 설치해놨는데, 여기 들어가려고 사람들이 그 한꺼번에 입장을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줄을 서가지고, 어우, 지금 줄이 뭐 장난이 아니네. 안에 들어가려고. 줄을... 저 끝까지 지금 사람들이 줄을 서가 있습니다. 줄을 서가 전부 이 거리도 어 여기 노란선을 꺼가지고 2m씩 어, 간격을 유지하가 이렇게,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한꺼번에 일장을 안 시키고, 제가 아마 한참을 기다려야 될것 같습니다. 일단, 줄을 사가지고, 뭐, 얼마나 걸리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기다려봅시다. 현재 시간이 오후 3시 21분인데, 얼마나 걸리는지 모르겠어요. 한참 기다려야 될것 같아요. đã bùng phát trở lại trong mùa đông xuân tại nhiều nơi trên thế giới. Trong lúc tình hình dịch bệnh vẫn đang tiếp tục được kiểm soát, tuy nhiên các trường hợp nhập cảnh trái phép từ nước ngoài dương tính với SARS-CoV-2 được ghi nhận trong thời gian vừa qua cho thấy nguy cơ dịch bệnh tái bùng phát ở 확실히 이게 어 이제 막 움직이게 들어가기 시작하는데 저 입구에서 체온도 재고 지금 또손 어, 세정제를 어, 손을 세척하고 들어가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나열 많이 나는 <laughs> 해장제를 바르고 이제 저 안에 가서 체온을 재는 것 같습니다 이제 요 안에 돌았습니다 어 여기 뭐어 조형물들 사람들이 많이 돌았어요 거기보다아 어. 소가 이렇게 머리를 움직인다. 꽃을 아주 막뭐 멋지게 살펴놨네. 저기 쪽. 여기는 뭐 사람들이 많이 오돌아 있습니다. 뭐 여기가, 2 0 2 1년해가 어... 이거 정부 보조물인데, 어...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사진을 찍고 있네. 아니? 여기는 저왕치하고 그게 그 날씨죠. 난 주로 공산당 마크를 안고. 공산당 마크고, 그 다음에 저 하얀 비둘기가 뭐 따라가는 그런 모습을 띠는. 이거는 소위 해라고 특히 그 소의 형상을 한 그런 구조물들이 많습니다. khi ra khỏi nhà tại các địa điểm và trên phương tiện giao thông công cộng theo chỉ đạo của ủy ban nhân dân thành phố, ừ, hai khoảng cách, không tụ tập. Ờ, không chỉ không không tên, theo khuyến sẽ bị Điều 공작하고 지금 사람도 많고 그렇네요. 새복 많이들 받으세요. 아이 부덤을 만든다고 상당히 사람들이 여러 사람들의 고생을 했겠어요. 이 소형 꽃이라든지 꽃밭이라든지 이그 음, 여기는 맨 왼쪽에는 호주, 그 다음 여기는 중국 간이고, 그 다음 여기는 일본 간. 어, 그렇죠. 이, 땅나라에 그, 부스도 만들어놨는데. 와, 음. 어, 지금 사람들이 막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그 전에 그뭐 그렇게 줄 서가 했는데 이제 그렇게 하다가 이제 완전히 그 푸른 같아요. 그래서 지금 막 그냥 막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엄청 많은 사람들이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이거는 뭐 네덜란드 국기 같은데 어 네덜란드 국기인데 이거를 이렇게 어 소에다가 이렇게 빨간색, 하얀색 파란색 해가지고 어 이렇게 네덜란드 국기를 그렇게. 어, 여기는 어, 미국관이고, 여기는 싱가포르관이네요. 그리고 여기는 일랜드 태국관. 네, 태국관 여기 아주 태국관이 아주 멋있네요. 어, 여기 미국 영사관에서 아마 이각그 영사관에서 이렇게 저~ 찬조를 한것 같아요. 네. 아 어, 여기는 그, 꽃 하단에다가 가운데 저렇게, 어, 분수가 올라오게 해놨네요. 그리고 저걸 대나무로 저렇게, 어, 기둥을 세워가지고, 저기에다가, 어, 꽃을, 난 같은 거를, 저렇게, 아, 화분을 얹어가지고, 장식을 해놨는 것 같아요. <s andler>

장치가 늘어났습니다. 네. 네. 본을늘습니 네. 오, 수선아 홍선아, 홍요아 홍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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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선 어 장식을 아주 멋지게 나무, 전복에 나무도 이렇게 만들었다는 게 대단하네. 이런 그 디자인이나 형상을 만든다는 게참 베트남 사람들이 창의력이 대단한 것 같아요. 여기는 또 연꽃 모양이 이렇게 돌아가고 있네. 아, 팔팔매가 판도지다라고 하시네? 해안조사 하나 찍어줄까? 연꽃이 음... 빙빙 돌아갑니다. 해안조사 한마디 하세요. 하단을 정말 그 이쁘게 아주 이게 깔끔하게 이렇게 하단을 만들었어요. 이게 전부다 없는 하단을 그, 그 설날이라고 이렇게 만들었어요. 여기 이 도로만 지금, 시민 시내 사람이 있어요. 다른 데는 도로가 정성되어 있는데. 아, 뭔데. 한가. 닫... 꽃을 하단을 아주 참, 이걸 한번 이런 행사를 매치를 하려고 얼마나 준비를 많이 했겠어요, 사람들이. 집집마다 화분 사다 놓고, 노란 꽃하고, 꽃하고 이런 거를 전부 다 어디서 가져왔는지, 정말 대단합니다, 꽃다 준비를. 꽃다지. 정말 명절을 여기는 제대로 시는놓것 같아요, 여기 사람들이. 여기다 갖다 놓은 것하나데만 똥이, 몇만 I okay. 귀여요. 아이고, 꼬만데 아주 귀여요. 포즈 잘. 그, 오늘 음력설이라고 어, 많은 사람들이 보면은 어, 주로 이제 업사이 전통복장을 입고 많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지금 옛날 같이 업사이 복장을 많이 입지는 않아지만은 그래도 뭐한 대략 한 1분의 1 정도는. 그 전통복장을 많이 입은 것 같습니다. 아 여기는 뭐토마토가열려있네요야이토마토가 음. 여기 한뭐 어, 방울 토마토가지렇열 방울 마용는데영버섯인데 진짜 영지버섯 같은데? 응, 진짜 양치가 하는 거예요? 진짜 영지버섯에서 특히 자이언트 호박, 호박도 그대로 가져왔네. 그리고 손을 하 장. 이건 제자리에 딱 있었던 거예요, 아, 여기는 방울토마도를 이렇게 해놨는데, 아유, 빨간 방울토마도가 많이 달려있네. 그래도 사람들이 손을 대지는 않아요. 모양으로 만들어놨네요. 빌딩을. 여기 완전히 끝부분입니다. 이 사이공강변 쪽인데. 네, 트남 말로. 송남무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